욥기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62면입니다. 자, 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리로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아니리라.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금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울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이 기독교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 기독교의 가장 이 핵심적인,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생각하면 싫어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기독교를 생각할 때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싫어하는 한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과연 그게 뭘까요? 뭐겠습니까? 죄라는 단어입니다. 죄. 사람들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전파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증거하시면서 회개하도록 하셨거든요. 세례 요한도 그렇게 회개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 근데 내가 무슨 죄를 졌지? 내가 뭔 죄가 있는데 내가 회개할 것이 그렇게 많은가? 믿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너 죄 졌다 그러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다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야, 너 이런 잘못했지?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다 싫어합니다. 이 죄라는 말 자체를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죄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됩니다면 우리 기독교의 기본 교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에서부터 예수님, 성령님, 또 죄에 대해서, 또 믿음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기독교 교리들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과 나중에 정리할 그런 시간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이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고 이 죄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이 죄에 대해서 이해한다면 사람들이 대부분 행동에 의해서 지은 것을 잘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운전하고 가다가 교통법규 한 번도 안 여겨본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원통교회 성도님들은 너무나 순수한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인가 봅니다. 아마 운전하다 보면 교통법규 그냥 자기도 모르게 또 알면서도 어겨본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런 경험도 일반적일 거예요. 사람들이 대부분 죄에 대해서 생각하면 어떤 행동에 의해서 짓는 것만을 생각하고, 또 이제 죄에 대해 생각해 본다면 이 생각, 마음으로 드는 생각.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 그 찬양 많이 불렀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뭐해죠? 사랑해 그랬습니다. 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우리 마음속에 드는 생각, 미움의 생각, 그리고 다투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들이 이제 죄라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신앙교육을 받아왔습니다. 또 감정적인 영역도 이 죄의 영역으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7가지 가장 큰 죄가 있다 그러면 교만, 그리고 시기, 분노, 나태, 그리고 탐욕, 탐식, 정욕, 이렇게 한 7가지 정도를 꼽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죄에 대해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만으로 또 마음속에 드는 감정적인 영역만 가지고 죄라고 여긴다면 그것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죄의 문제를 이렇게 이해한다면 조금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얘기할 때 과연 이거 죄가 과연 무엇인가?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복음과 연관하여 죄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라고 우리가 이해하려고 그럴 때요, 어떤 목사님은 이것을 선악과와 연결을 시켜서 항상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죄하면 꼭 나오는 것이 선악과예요. 선악과를 사람이 따 먹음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 먹음으로 인해서 눈이 밝아지고, 그리고 그때부터 죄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왜 선악과를 따먹으면서부터 이 죄가 시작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눈이 밝아졌다 그랬고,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때 사단이 역사였던 이 뱀이 하와를 유혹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뱀이 뭐라고 하와를 유혹하냐면, 이것을 먹으면 누구같이 될 수 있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 바로 그 말에 아주 핵심적인 힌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같이 되겠다는 것은 내가 내 스스로 나의 주인이 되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복음성가 중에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그런 찬양이 있죠. 우리 신앙 고백에 있어서 가장 먼저 출발점은요, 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있는 것을 버리고 내려놓고 누구를 주인 삼는 것입니까? 우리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 되신 우리 하나님을 주인 삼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죄라는 것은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고자 하는 의식적이고 무의식적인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바로 죄가 되는 거예요. 사람은 다 이것을 통해서 죄를 짓습니다. 그것이 죄의 전부, 몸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만약 내 스스로 내 인생의 주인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서 샘솟듯이 일어나고 그것이 내 인생을 전부 지배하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죄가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주인 되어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 이 죄의 삶에서 멀어지고 우리 하나님을 늘 주인 삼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시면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죄에 대한 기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욥의 말씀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욥이 진짜 실존했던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과거에 한번 설교할 때 제가 우즈베키스탄 부하라 갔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부하라에 가보면 꼭 들르는 곳이 있어요. 그것은 욥의 우물이라는 곳이에요. 욥의 우물을 가면 욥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욥이 뭐 팠든지 안 팠든지 성경에는 없어요. 근데 욥의 우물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그 우물을 한번 조금 맛봤어요. 아주 조금 맛봤어요. 근데 우물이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마중물을 붓고 이렇게 막 펌프질을 하면 물이 콸콸콸 쏟아지잖아요. 거기는 그런 것도 없어요. 찔끔찔끔 나옵니다. 그럼 그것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욥의 우물이다. 이것을 먹으면 지혜로워지고 무병장수한다 그래요. 한번 먹어봤죠. 배탈 날까봐 되게 걱정이 됐습니다. 여하튼 욥의 우물이 바로 욥의 무덤이라 그래요. 근데 그것을 보고 욥이 실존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 본다면 욥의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욥은 실존했던 한 인물이라고 우리가 믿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하튼 중요한 것은 욥이 실제 있었던 사람이든 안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욥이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인간의 삶 속에서 실존적으로 도저히 버릴 수 없고 피해갈 수도 없는 인생의 고난과 역경의 문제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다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죄에 대한 거예요. 자, 욥은 과연 죄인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욥도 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욥은 항상 자녀들 숫자에 맞게끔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을 제사하고 예배하였던 사람이에요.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야, 정말 부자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그만큼 죄에 대해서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을 갖기를 늘 애썼던 사람이 이 욥이었던 것이죠. 근데 욥이 시험을 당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욥의 두 번째 고난이에요. 두 번째 시험이에요. 자, 첫 번째 시험은 어떤 시험이었을까요? 욥기 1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욥을 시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때 욥에게 이 사단이 가장 먼저 행했던 고난은 그의 모든 것을 싹 가져가 본 것입니다. 가장 먼저 재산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가장 소중한 자기의 자녀들을 한꺼번에 몰살시켰어요.
하루아침에, 정말 하루아침에 온 집안이 풍비박산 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시험이에요. 자, 두 번째 시험. 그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이 사단이 다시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이제 욥이 하나님을 지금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척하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다 그러죠. 그것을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복을 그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욥이 아직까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자, 욥기 1장 21절에서부터 22절까지 말씀해 보면 욥은 자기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우리 화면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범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욥이 두 번째 시험 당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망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취하실 수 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두 번째 시험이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욥기 2장 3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그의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아멘. 첫 번째 시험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신뢰하고 믿고 계셨던 거예요. 그럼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인정하셔요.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는 것은요, 죄에 대해서 그가 굳게 지키고 있었다. 다시 말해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통해서 그것을 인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내가 주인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주인 되지 않는 것을 이제 욥기의 본론에서부터 드라마틱하게 성경 말씀 그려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실존 가운데서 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고난과 시련과 아픔 가운데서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 내가 주인 되지 않겠습니다. 욥과 같이 온전한 믿음을 지켜나갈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말씀을 시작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욥은 내가 주인 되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을 욥은 무엇으로 말하고 있을까요? 두 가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 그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욥기 1장 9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 욥기 1장 9절에서부터 10절까지 화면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1장이 아니라 2장 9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2장 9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에 욥과 자기 아내의 대화 중에서 아내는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랬는데 욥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는데 내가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면서 입술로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아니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내의 주장이 허무맹랑한 얘기는 아니에요. 욥이 하나님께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 그 아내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내가 그렇게 못돼 먹은 여자가 아니에요. 욥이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겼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얘기하는 것은 오늘날 신앙을 갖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똑같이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에요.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 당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겼는데, 당신이 얼마나 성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잘 섬겼고 하나님께 헌신하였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안타까운 아내의 얘기인 것이죠. 그때 욥이 고집스럽게 그의 믿음으로 지켜나가는 것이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시고 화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든 신앙의 중심이 그것입니다. 내가 나의 인생의 주인 되지 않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늘 인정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지켜나가기 힘든 신앙의 가장 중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는 것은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이 있더라도, 고난이 있더라도 역경이 있더라도 감사라고 받는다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다. 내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지금 자체에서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제가 맡았던 교구는 아니지만 다른 교구의 한 권사님이 저에게 탄원서를 써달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자기 아들이 죄를 져가지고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여러 교인들에게 부탁하고 특히 목사님들이 탄원서를 써주시면 이제 자기 아들이 이제 보석으로 풀려난다거나 빨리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탄원서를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권사님을 잘 알지는 못해요. 그리고 아드님을 한 번도 배운 적도 없고 어떤 분이 잘 알지 못합니다. 기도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써주지 말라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있었어요. 분명히 부탁하러 올 테니까 목사님 써주지 마세요. 그 아들 정말 죄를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모든 것이 소문이 다 났기 때문이죠. 써주지 말라요. 나쁜 사람들이라고. 신앙인으로서 형편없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나 저는 그분을 분명히 잘 알지 못하고 또 권사님이 어떤 분이 잘 알지 못하지만 써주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분과의 대화를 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간 지금같이 자기가 주인 되었던 그 삶을 돌이키면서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를 짓는 거 가지고 우리는 비판받고 또 손가락질 당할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우리 믿음의 중심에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죄된 모든 것들 다 돌이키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중심이 되어주시고 주님이 되어주신다는 것, 그 사실을 우리가 계속해서 인정하고 나간다면 용서받지 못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욥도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고난 가운데 분명히 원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 7장 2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세요. 굉장히 과격한 말 아닙니까? 내가 그만큼 고고 죄 지은 게 뭐가 그렇게 크다고 나에게 이렇게 하나님 큰 고난을 주십니까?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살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해 본 적 없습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고통을 주십니까? 시련을 주십니까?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욥은 생일을 저주하게 됐습니다. 욥기 3장 1절 말씀에 보면요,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말씀합니다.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 앞에 와서 원망하면서 하는 가장 속 끓는 얘기였습니다. 엄마, 아빠, 왜 날 낳았어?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해? 속상해가지고 그렇게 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때 부모가 실수로 낳았어, 그렇게 얘기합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자녀를 받아주고 그 자녀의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 죄를 지었으니까 네가 나가. 모든 죄를 네가 다 감당해야 돼. 그렇게 말하는 부모, 정상적인 부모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사랑하는 영적인 자녀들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시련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요, 여러분 하나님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형에 달려 죽기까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받아보시고 우리 가운데 용서와 사랑을 더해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원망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고통스러운 마음이 있습니까? 힘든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원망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기도 하시고 하나님 가운데 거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때 하나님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주시고 기쁨과 은혜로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을 때 함께 이겨내십시다. 기도하면서 이겨내십시다. 욥과 같은 고난과 어려움과 낙망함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이 모든 것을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